할렐루야. 새롭게 시작된 5월 한 달, 하나님의 큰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호수아 6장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여리고성의 함락의 사건을 오늘 같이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첫 발을 디디면서 그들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어마어마한 성벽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광야의 40년의 여정을 끝내고 요단강에 딱 발을 디뎌놨다면 하나님의 은혜로 갈라졌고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 땅을 손쉽게 취하게 해주셔야 되는 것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왜요? 40년 동안 광야에서 고생고생하다가 드디어 가나안 땅에 왔으면 하나님께서 편하게 쉽게 약속한 땅이니 거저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근데 하나님 그렇게 하시지 않습니다. 반드시 여리고를 지나가야 되는 관문이 됩니다. 그 이유는 이 여리고가 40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오지 못하게 했던 가장 큰 문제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여리고라는 어마어마한 성벽 때문에 40년 전에 12명의 정탐꾼 중에서 10명이 우리는 그 땅에 절대 들어갈 수 없다. 성벽이 어마어마하게 견고함으로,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원주민들은 군사력으로 완전히 무장된 사람들이고 거인족 속에 살고 있기에 우리가 그들과 비교하면 우리는 메뚜기와 같은 존재일 뿐만 아니라 그 성을 절대 우리는 함락할 수 없다. 우리 그 땅에 가면 안 된다. 그 문제가 바로 여리고 성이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서는 절대 가나안 땅에 들어가 온전한 정착을 이룰 수가 없는 것입니다. 40년 전의 문제를 하나님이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 눈앞에 딱 어떻게 만들었습니다. 왜? 이 문제가 해결되어야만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것들이 그들의 삶 속에 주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문제는 하나님이 이 성을 맞닥뜨리게 할 때에 그냥 맞닥뜨리게 한 게 아니라 약속을 해주셨어요. 2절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이 문제가 너희 앞에 있지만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을 너희에게 이미 내가 줬다. 하나님의 약속이죠. 근데 이 약속은요, 40년 전에도 주어졌던 약속입니다. 여리고 가나안은 내가 너희에게 줬다. 그때 12명 중에 딱 두 사람만, 여호수아 갈렙만 그 땅은 우리 땅이라고 확신했고, 그들은 우리의 밥이니까 지금이라도 당장 올라가면 저 땅은 우리 땅이라고 선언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 사람의 말을 듣지 않고 10사람의 말에 편승함으로 말미암아 약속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광야에서 다 죽게 됐죠. 근데 그때 그 땅은 우리 땅이다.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땅이니까. 그 여호수아 갈렙 두 사람만이 오늘 이 현장, 이 여리고 앞에 서게 된 것이죠. 그 믿음이 있었던 여호수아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 말씀하는 거예요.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내 손에 넘겨 주었으니 이미 이 땅은 너희 땅이다. 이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약속은 보증이죠. 근데 그 성취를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그 약속을 부여받은 자들의 믿음의 행함, 믿음의 표현이 하나님 앞에 반드시 보여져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수없이 약속하십니다. 말씀을 통해 수없이 내가 이렇게 해주겠다, 저렇게 해주겠다, 너를 이렇게 인도하겠다, 저렇게 인도하겠다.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응답을 해주시고 또 확신 가운데 거하게 하십니다. 근데 우리가 보편적으로 그냥 거기서 끝나고, 야, 하나님 우리에게 응답하셨어. 하나님 언제 그 응답을 이루어 주시지? 그리고 우리 마냥 기다려요. 근데 오늘 여리고성 앞에 선 그들에게 이 땅은 너희에게 줬다. 너희가 반드시 정복할 것이다. 하나님의 보증이었어요. 그리고 여리고성 앞에 그냥 서 있게 만드셨나요? 아니에요. 그것을 믿는다면 액션을 취해야 된다는, 믿음의 표현, 믿음의 확신을 하나님 앞에 보여야 된다는 거예요. 네가 그걸 나에게 보여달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시키는 일이 있습니다. 매일 한 번씩 6일 동안 여리고성을 돌아라. 이 땅을 너희에게 내가 줬다고 약속을 선언했는데 네가 그걸 믿으면 내가 너에게 시키는 것을 이제 믿음으로 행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루에 한 바퀴씩 6일 동안 돌기. 그리고 7일째는 7바퀴를 돌아. 그리고 양각나팔이 크게 울릴 때 모든 백성들은 그 양각나팔이 신호에 맞추어서 함성을 질러라. 그래야 반드시 여리고성이 무너질 것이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절대적인 믿음의 표현을 요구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이 과정을 거치게 합니까? 예전에 나를 실패했던 문제는 반드시 우리 앞에 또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과 맞닥뜨려서 반드시 그것을 정복해내어야만 그 다음에 하나님이 약속한 또 다른 것들을 우리가 누리면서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됩니다. 만약에 여리고성을 하나님이 요단강을 건너는 그들 앞에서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와르르 무너뜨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정복하라고 하면 그들은 예전에 40년 전에 이스라엘 출애굽 1세대들이 보였던 그 모습 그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불순종의 삶을 지속적으로 살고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리더들 앞에 도전하고 자신들이 하고 싶은 말 다 쏟아내면서 삶을 살아갈. 그리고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이 원주민들이 섬기는 우상 따라다니는 그 삶을 살 겁니다. 왜 여리고성 앞에 서게 했습니까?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고 신뢰하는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은 성취된다는 것을 그들에게 가르치기 위해서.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하나님 말씀 앞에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나라를 가나안 땅에 세워가게 하기 위해서 이 여리고성의 사건을 그들에게 맞닥뜨리게 한 것입니다. 하나님 거저 못 주시겠어요? 주시죠. 천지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못할 것이 무엇이며 못 주실 게 뭐가 있습니까? 근데 이 과정을 거치는 것은 누구를 위해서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이러한 여리고성을 인생 가운데 우리에게 만나게 하는 이유는 누구를 위해서요? 우리를 위해서 그래요. 그래서 문제를 만나면 불평불만할 것이 아니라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준비하신 것들이 있음을 우리는 확실하게 믿고 믿음의 표현을 하나님 앞에 반드시 보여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올 한 달 아직 해결하지 못한 여리고성의 삶이 있습니까? 그럼 반드시 허무셔야 됩니다. 허무시되 무엇을 가지고요? 믿음을 가지고. 반드시 하나님 그것을 우리 손에 넘겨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믿음의 발걸음을 앞으로 전진시켜야 되는데 우리의 발걸음을 멈추게 하는 인생의 여리고들이 있습니다. 그 여리고가 때로는 사업이 될 수도 있고 물질이 될 수도 있고 내 자녀들이 될 수 있고 내 건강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모든 것들은 이미 우리에게 뭐 했다고요? 넘겨주셨다. 승리를 하나님께서 보장해 주셨다. 근데 우리는 그 문제 앞에 늘 벌벌 떠나, 그 문제 앞에 한치 앞으로 나가지 못하고 늘 부정, 불평, 불만 이런 언어들로 늘 머물러 있으려고. 하나님 그걸 원하시지 않아요. 믿음으로 앞으로 나가기를 원하십니다. 매일 매일 여리고성을 돌아라. 그리고 함성을 질러라. 근데 여리고성을 돌 때에 법칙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7절 이하, 6절 이하에 보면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언약궤를 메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가라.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무엇이 앞서가요? 하나님의 언약궤. 언약궤는 뭐예요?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말씀이죠. 우리가 갈 때에 그냥 가는 게 아니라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앞세워서 가야 됩니다. 여러분, 결코 하나님 말씀 앞서 우리가 가면 절대 안 됩니다. 하나님 말씀이 갈 때 우리가 따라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다니 믿습니다 하고 그거 따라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오래 신앙생활 하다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온데간데 없고 하나님의 임재는 온데간데 없는데 나만 열심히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실패합니다. 그러면 오래 버텨내지 못해요. 내가 의지를 가지고 그래 이렇게 해야지 라고 해서 한다고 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잡아줘요. 하나님이 나에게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셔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에 확실한 약속이 되어서 말씀이 앞서가요. 내가 포기하거나 주저앉거나 좌절하지 않고 끝까지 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들이 매일처럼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일주일에 7바퀴, 일주일째 7바퀴를 돌 수 있었던 이유는 뭐예요? 법궤가 앞서갔기 때문에 따라가. 하나님의 말씀이 앞서가니까 그냥 따라간 거예요. 왜? 하나님이 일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난 믿음만 가지고 그냥 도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그렇다면 아멘 하고 그냥 믿음 가지고 따라가는 거예요. 또 하나의 법칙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10절이죠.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아무 말도 하지 말라. 믿음으로 여러분 걸어갈 때는 아무 말도 하지 마십시오. 왜요? 이 말 때문에 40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했던 거예요. 12명의 정탐꾼들이 와서 하지 말아야 될 말들을 쏟아내므로 말미암아 그들이 광야에서 다 죽은 거예요. 그들에게 약속이 없었나요? 약속이 주어졌잖아요. 가나안 땅 너희 땅이다. 가기만 하면 내가 너에게 그 땅 줄게. 이미 그들에게 약속이 주어졌어요. 근데 그 약속이 없어서 그들이 망한 게 아니고, 약속이 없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게 아니라 믿음이 없이 불순종의 언어들을 쏟아냈기 때문에, 그래? 날 못 믿는다고? 그럼 너희들 말대로 내가 그대로 해줄게. 그래서 여러분 광야 40년 동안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뺑뺑뺑 돌린 이유가 뭐예요? 그들이 다 죽기를 기다렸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절대 믿음 없는 사람들을 통해 일하시지 않습니다. 부정적인 말을 쓰거나 불순종의 언어를 활용하는 사람들을 절대 하나님 들어서 사용하시지 않아요. 40년 동안 하나님 말씀에 분명히 그랬거든요. 그들이 죽기를 하나님이 기다리셨다. 그리고 그들이 다 죽으니까 자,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자. 그리고 이제 여호수아에게 가나안을 향해 출발 신호를 주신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부정적인 언어를 쓰거나 불순종의 언어를 쓰거나 믿음 없는 언어를 쓰면 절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40년 전에 그 일이 머릿속에 박혀 있다. 가슴에 사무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 이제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는 그들을 향해서 말씀하는 거예요. 선언하는 거죠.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다니 그거 믿고 그냥 묵묵히 믿습니다 하고 따라가라. 여러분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일주일에 7바퀴를 여러분 돈다고 생각해요. 여리고성 위에서 원주민들이 그들을 내려보고 있죠. 완전 무장.
두려움도 있을 수 있죠. 그리고 하루 한 바퀴씩 돌고 7일째 7바퀴를 돌고 뭔가 변화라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 사람들은요, 점진적인 걸 좋아해요. 내가 뭘 하면 요만큼의 결과가 있어야 되고, 요만큼 하면 요만큼의 또 결과가 있어야 되고. 그래서 우리에게 느껴져야 안심을 하고 뭔가 일을 해나가요. 근데 하나님의 방법은 그렇지 않아요. 점진적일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한 번에 꽝 역사하시기도 하십니다. 그러니까 만약 점진적인 그 의식 속에서 이 일을 행했다면, 우리가 하루를 돌고 이틀을 돌고 3일을 돌아서 뭔가 변화돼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하나님 말씀대로 역사되지 않는 거 아니야? 이거 쓸데없는 짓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야, 이렇게 한다고 저 성이 무너지겠어? 또 다른 방법을 좀 동원해봐야지? 그러면서 우죽순처럼 여기저기서 불평도 터져나오고, 뭐 새로운 방법이 이게 좋다 저게 좋다 말들을 많이 해낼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을 할 때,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어떻게 해요? 아무 말도 하지 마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다니 아멘 하고 그냥 따라. 그리고 말하라고 할 때, 선언하라고 할 때 그냥 믿음으로 와 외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늘 믿음의 언어를 구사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실 것을 날마다 선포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들어서 사용할 것을 믿어야 됩니다. 환경을 보고 상황을 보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다면 그 말씀을 우리는 외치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다니 그냥 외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역사하신다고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내가 하려고 하니까 문제가 되는 것이고, 내가 뭔가를 만들려고 하니까 문제가 되는 것이지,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다면 그 말씀을 그냥 날마다 선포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에게 이렇게 약속하셨다. 반드시 이루어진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 하나님이 함락시킬 것이다. 믿음의 언어를 계속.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선포하는 거죠. 그럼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5월 한 달 시작하면서 여러분 앞에 놓여있는 여리고의 문제가 뭡니까? 반드시 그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믿음 가지고 아무 말도 하지 말고 유일하게 할 수 있는 말, 하나님이 반드시 승리하신다. 하나님이 반드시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 그래서 나를 반드시 승리자의 자리에 세워 새로운 가나안의 역사를 나를 통해서 이루어 가실 것이다. 우리 교회를 통해서 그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을 믿고 오직 믿음의 언어, 믿음으로만 선포할 수 있는 그러한 한 달이 이제까지 경험해보지 못했던 하나님의 예비하신 약속의 성취가 우리의 삶 가운데 가득가득 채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부여잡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 인생에 여리고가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내가 한치 앞을 전진하지 못했는데 5월 달에는 반드시 이 문제가 해결될 줄 믿고 하나님 말씀 앞세우고 말씀 부여잡고 믿음의 언어를 구사하며 전진함으로 내 인생의 여리고를 함락시키게 해달라고. 그러한 복이, 그러한 은혜가 내 앞에 있게 해달라고. 그래서 새로운 가나안의 역사 내 삶 속에 놀랍게 시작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같이 한번 기도합니다.